이번 한 주간 상대방이 여러분에 대한 속마음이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. 일 번부터 사 번 중 번호를 선택해주세요. 일 번, 상대방이 여러분과의 관계를 시작하고 싶어하는, 어, 솔로들의 연애운, 그리고 커플들은 여러분과의 어떤 스킨십을 굉장히 자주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이 번, 어, 솔로 커플들 모두, 어, 상대방은 여러분과 굉장히 분위기가 있는 곳에서 로맨틱한 그런, 어, 문화 생활을 같이 즐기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네요. 여러분에 대한, 어, 좋아하는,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삼 번, 여러분에게 굉장히, 어, 반해 있다거나 여러분에게 애정을 많이 쏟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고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들을 해주고 싶어하는 마음이, 어, 커 보입니다. 사 번, 어, 여러분에게 조금, 어, 시기, 질투, 집착 또는 오해, 의심 그런 것들이 가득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디테일한 상담은 개인적으로 해주세요.